まだていない입니다. まだ는 아직이고요. ていない 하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아직 안 했다라는 뜻입니다. 미완료. 동작이나 사건이 끝나지 않았다. 실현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예문을 보시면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ご飯食べましたか? ご飯 밥 먹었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러면 いいえまだ食べていません. 우리가 지금 배울 문형이죠. 이렇게 대답을 해도 되고 いいえ食べませんでした로 하셔도 돼요. 차이는 いいえ 아니요 まだ 아직 食べていません 먹고 있지 않습니다. 즉 안 먹었습니다. 라는 뜻이고 언제든지 먹을 수 있다 라는 실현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어요. 그러나 いいえ食べませんでした 부정의 과거죠. 그래서 아니요 먹지 않았습니다. 안 먹었고 어, 먹을 가능성이 없다. 그래서 실현될 가능성이 없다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아까 실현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암시한다라는 느낌이 요런 느낌이었습니다. 접속은 まだ 그리고 동사의 태형 ていない입니다. 태형 플러스 いない. 예문이에요. 田中さんは来ましたか?いいえ、まだ来ていません. 타나카 씨는 오다라는 동사 来る 그것이 来ましたか? 왔습니까? いいえ, 아니요, まだ 아직 오다라는 동사 来る 그것이 来ている 와 있다. ているいる가 정중체가 いますます를 ません으로 바꿔서 부정이죠. 来ていません 와 있지 않습니다. 즉 아직 안 왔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田中さんは来ましたか?いいえ、まだ来ていません。もう宿題をしましたか?いいえ、まだしていません。 뭐 벌써 宿題を 숙제를 しましたか? 했습니까? いいえ, 아니요, まだ 아직 하다라는 동사 する 그거의 태형 してしていません 하고 있지 않습니다. 즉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뜻이고 얘는 실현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할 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もう宿題はしましたか?いいえ、まだしていません。その本はまだ読んでいない。その本は 그 책은 まだ 아직 읽다라는 동사가 読む. 그러면 読んでいる 읽고 있다인데요. いる가 読んでいない 읽고 있지 않다. 즉 읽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その本はまだ読んでいない。
この漢字はまだ習っていません. 이 한자는 まだ 아직 배우다 習う. 그러면 習っている 배워 있다, 배우고 있다. 習っている가 부정 いる가 いません이 되었습니다. 배우고 있지 않습니다. 즉 배우지 않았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この漢字はまだ習っていません.